안녕하세요. 완도사입니다. 오늘도 활암꽃게를 경매를 받았습니다. 지금 살과 알이 가득 찼고요. 큰 거는 이 킬로그램에 팔만 오천 원, 사, 오 미짜리는 이 킬로그램에 칠만 오천 원입니다. 그리고 자, 자연산 참소라도 이 킬로그램에 삼만 오천 원이고요. 뿔소라도 이 킬로그램에 이만 팔천 원씩 판매하고, 양식 멍게는 이 킬로그램에 이만 오천 원씩 판매하고 있고요. 통영산이고요. 자연산 가리비는 이 킬로그램에 삼만 오천 원입니다. 그리고 보성 뻘낙지는 열 마리에 육만 오천 원씩 판매합니다. 그리고 보성 뻘낙지하고 무안뻘낙지는 중소 사이즈 열 마리 육만 오천 원입니다. 지금 보시는 화면이 보-, 무안뻘낙지입니다. 색깔이 다르죠? 그리고 꼬마전복 칠십에서 팔십 개 올라가는 게 이 킬로그램에 삼만 육천 원씩 판매하고 있고요. 완도 자연산 돌문어가 이 킬로그램에 육만 원씩 판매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